2025년 고난주간 충성교회 지체들과 함께하는 고난주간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지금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잠시 하시던 일을 멈추시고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금요일은 십자가와 우리의 선교적 삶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태초에 계신 말씀이신 주님께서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에 내려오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사 고난과 고초를 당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죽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 뜻에 철저히 순종하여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쏟으사 순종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탄은 계속 유혹했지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이신 십자가를 결코 놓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위해 다 갚으시고 구원을 완성하심을 찬양합니다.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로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길을 십자가를 통해서 열어주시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제 십자가는 주님을 따르는 저희들이 져야 할 사명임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처럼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선교적 삶을 기억합니다. 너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선교적 명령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이 선교 지향적이 되게 하시고 선교를 실천하고 선교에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십자가와 선교적 삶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충성교회 지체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복음의 불모지인 경찰 선교의 현장에서 결코 흔들림이 없이 십자가 붙들고 담대하게 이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오늘도 힘있게 붙잡고 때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며 주님과 함께 이 길, 생명의 길을 담대하게 걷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